누구야? 청남방 누구야? 청남방 따라하는 사람 누구야? 아이디가 똑같아. 누구야? 청남방 누구야 이거?
누구인가?
누구야 이거? 청남방 왜 따라해? 색깔도 따라하고 누구야? 저거 짝남방입니다. 짝남방. 짬남방. 제가 진짜입니다. 오케이, 컷. 좋아요. 먹어주시고요. 지금 짬남방이 제 멘탈을 흔들어 놨거든요. 너 뭐니? 딩요? 딩요님? 딩요님? 딩요님 컷! JBH님 왔다. 허니비님이다. 허니비님. 허니비님 하이염. 하이염. 하이염 컷! <laughs> JBH님 so easy easy so easy. 김용님 커트. 김용님 커트. 오, 오케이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내가 먹어야 돼. 내가. 오케이, 컷. 오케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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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오케이. 아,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오호. 김용님 뭐야? 김용님 왜 이렇게 커졌어? 김용님. 오케이. 덤벼보세요, 김용님. 덩치만 크지? 저한테 안 됩니다. 자, 덤벼보세요, 김용님. 덤벼보세요. 덤벼보세요. 가더, 가더. 그렇지, 가더. 그렇지, 뭔가 통하네. 오케이. 고마워, 친구들. 오케이. 진화. 핵용 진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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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우님이다. 유우님. 유우님 하이요. 유우님, 저희 싸우지 말고 잠깐 오른쪽으로 갈까요? 싸우면 안 돼요, 유우님. 우리 같은 팀인데. 유우님! 시체, 시체, 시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뭐야. 득템, 오케이, 득템. 2연속 득템. 좋아요. 뭐야, 3연속 득템이야? 뭐야, 4연속 득템. 오케이, 5연속 득템. 아, 아유, 아, 다시, 누구야? 청남방이다. 청남방 누군가요? 청남방 나한테 죽어주면 안 돼요? 청남방님 저한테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요? 청남방님 구석으로 가서 한 번만 저한테 죽어주세요. 자, 짬남방님 찾으러 갑니다. 짬남방이다. 짬남방 공격! 짬남방 공격하겠습니다. 짬남방 공격할게요. 이제 제 목표는 짬남방입니다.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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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남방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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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남방 컷, 짬남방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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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So easy.